뭐 하나 뛰어난 것도 없는데 뭐 하나 또 모자란 것도 없어.
어, 어, 그냥 무난한 노트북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곰새끼두마리입니다.
노트북 리뷰입니다.
신제품 플러스 투.
삼성 노트북 플러스 투.
음.
음, 이게 뭐의 후속이지?
플러스.
아, 기존에 플러스가 있었나?
음, 삼성 노트 플러스였는데 플러스 투가 된 거지.
음. 그러면은 엘지를 따졌을 때는 울트라 피씨가 그거겠네?
울트라 피씨. 음, 너, 음, 그치.
경쟁 모델. 음, 디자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진짜 요즘 좀 각진 걸로 또 바뀌었더라.
음, 그램도 약간 각져서 나왔더라고.
어, 이제 그 라운드보다는 모서리 같은 데 좀 각진 게.
음, 음.
근데 사양에 비해서는 되게 얇은 스타일이야.
저게 두께가 진짜 얇다, 많이.
이게 그냥 딱 일반 노트북보다도 조금 더 슬림해 보이긴 하는데 사양을 생각하면은 이게 되게 슬림하고, 음, 디자인이 잘 돼 있는 거지.
음. 그렇지. 그램이나 이온 시리즈가 아닌데도 이 정도면은 잘 돼서 나온 것 같네.
그치, 얘가 그 급으로 따지면 그냥 일반 노트북 아니야.
음,
이런 뭐 슬림한 거에 제격, 체, 제격화가 되는 거야.
음, 음.
최적화가 돼 있는 게 아니라서.
이게 무광이냐?
음, 다 무광이야.
느낌이 약간 플라스틱이야?
어, 그렇지.
근데 되게 지문이 많이 묻어 보인다.
어, 좀 지저분하죠.
<laughs> 요즘엔 다 이렇게 직접 지문이 좀 잘 묻는 것 같아.
어, 색깔은 좀 블랙 계통인데, 음, 조금 쥐색?
음. 좀 고급스럽다. 고, 고 약간 블랙에.
블랙?
음, 쥐색.
뭐 그런 식으로.
어.
그 다음에 포트를 한번 보면은 요즘에 이제 마이크로 에스디, 그 다음에 이거 유에스비 이 점 영을 달아놨어.
음. 왜 거기다 이 점 영을 떨어놨냐?
그냥 뭐 마우스용인가?
마우스용.
어, 이건 도난 방지 켄싱턴 락인가?
음. 음.
그 다음에 전원, 이제 랜, 유선 랜이 있는 게 조금 특징이지.
음.
요즘에 없는데.
음.
에이치디엠아이, 그 다음에 유에스비 삼 점 영, C타입, 그 다음에 헤드셋 단자.
음. 음.
근데 C타입이 이게 충전이 안 되는 C타입이야.
아, 썬더볼트 지원 안 해?
아, 그냥 유에스비 대용으로. 근데 그럴 바엔 그냥 유에스비 있는 게 낫지 않나? 아, 근데 C타입이 좀 요즘에 써지긴 써지나?
음.
이렇게 하면은 뭐가 문제냐면은 유에스비가 풀 사이즈가 딱 두 개야.
음.
그래서 난 조금 부족한 감이 느껴지더라고.
음. 여러 개 연결할 때 좀 안 좋긴 안 좋겠구나.
음. 그 다음에 음, 여기 통풍구는 이렇게 좀 널찍하게 만들어 놨고, 요 D랑 이제 요 밑에 양쪽으로 빠지게 되는 거지.
발열구, 통풍구. 음. 음. 음.
쿨러는 두 개 달려있네.
얘가 인텔 아이 세븐 뭐가 들어갔냐?
십일 세대.
음. 저전력 모델이잖아.
음, 저전력 모델이긴 하지. 근데 이제 최신 씨피유지 완전히 십일 세대, 어, 타이거 레이크고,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가 달려있어.
음, 타이거 레이크. 아, 특이하네.
어, 그래서 이게 지포스 일육오공 티아이가 달려있어서 웬만한 건 또 가능해. 게임도 그렇고.
게임도 가능하고. 아, 근데 요게 지금 보시면은 키보드가 옛날에 삼성이 잘 만들었는데 살짝 초심을 잃었어.
어. 요즘에 이걸 좀 더 넓히고 하느라고 여기가 좀 좁아진 것 같기도 하고.
음. 오른쪽 키패드가 좀 좁아졌어. 저기 원래 영자가 컸단 말이야, 얘네도.
음. 아, 이것도.
그 다음에 요 위에 그 키보드 그 위에 넘버 패드 위에 그 page up down 뭐 그게 다 있었어.
음. 음. 아, 근데 이건 이걸로 이렇게 그냥 쓰라고 해서.
어, 이게 데스크탑이랑 좀 달라서 빠르게 타이핑하기는 좀 안 좋더라고. 그 다음에 키보드 감.
음.
이게 나는 겉모습에 봤을 때 처음에 이온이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거든?
음.
근데 아니야, 싸구려야.
아니지. 음, 급이 좀 다르니까.
이게 타이핑 느낌이 안 좋아.
아, 별로야?
어, 별로야, 별로. 확실히.
근데 이거 터치패드 되게 커졌더라.
커진 걸 따라서 이게 좀 실수를 한 게 이게 백오십만 원 돈 하거든요? 근데 뭐 할인하면 백삼십만 원대에도 살 수 있어요.
음.
근데 이 급에 저 정도 타이핑 감이라고 하면 난 좀 별로.
음. 음, 키보드를 좀 좋은 걸로 써야 된다.
어, 키보드가 좀 좋았어야 돼.
음.
저 타이핑 느낌이 너무 안 좋아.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는 십오 점 육 인치.
뭐, 음, 광시야각이고,
이게 광시야각에다가 깔끔해. 뭐 이 정도 밝기도 뭐, 뭐, 어, 뭐, 음.
음, 풀에이치디고. 아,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는 베젤이 굵다.
음, 조금 굵긴 굵-, 근데 그래도 이걸 얇다고 표현하던데? 일반 노트북 중에서는 좀 얇은 거 아니야?
위가 너무 굵은 거 같은데?
아, 위아가?
어. 요즘에 저거보다 좀 더 얇게 나오지 않냐?
근데, 근데 얘는 그 특수한 모델이 아니라 일반 모델 기준으로 모든 걸 봐야 되니까.
일반 모델 치고는 얇은 편인가? 그래도 난 두꺼운 것 같아서. 요즘에 본 거 치고는 좀 많이 두꺼워서.
그래도 두꺼운 것 같아. 아, 요즘에는 원체 얇게 만들어서.
음. 요즘에 게이밍 노트북도 보면은 저기 얇잖아.
음, 음, 그건 그래. 밝기나 디스플레이 품질은 좀 무-, 음, 괜찮은 것 같고.
디스플레이는 내가 지금 위에서 내려다보고 있는데, 아니, 잘 보여.
별로야? 아, 잘 보여?
어, 시야가 괜찮아.
<laughs> 이거는 모델명이 일일육오 지 칠.
<laughs> 음, 아이리스 그래픽카드인가 뭔가 그거 들어간 거잖아.
어, 그거에 들어갔는데, 그 원래 아이리스 그래픽카드가 내장 그래픽카드가 되게 좋다고 했는데, 뭐 일육오공을 달아버렸으니 뭐, 어, 티아이라서 뭐 의미가 없는 얘기지, 그거는.
어, 일육오공 티아이잖아 또. 음, 맥스큐.
어, 맥스큐.
음, 그걸 달아서 저희가 아이리스 그래픽을 뭐 테스트 해보려고 했는데 뭐 그건 의미가 없고 얘는 음, 음.
어, 어차피 같이 그 넘어가 버리니까는. 그 다음에 메모리 같은 경우가 지금 기본 메모리가 팔 기가.
램 업그레이드 되는 거야? 여-, 여유 슬롯이 있어 이게?
음, 열슬로 있다고 그랬어. 근데 까보, 까보지 뭐 이따.
음, 음.
어, 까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는 이오육 달려 있고요.
어? 이오육 좀 에러다.
팔 기가 이오육인데 사백, 오백, 오일이? 오일이 넣었으면 딱 좋았으려나?
어, 오일이까지는 용서해 주는데.
근데 이것도 그냥 여지를 둔 것 같아. 아니, 에스에스디도 내 생각에 여기 확장될 것 같아. 이게 그 슬롯이 있다고 그랬거든?
음, 음, 음.
이 점 오 달 수도 있고 아마 그렇게 구성이 돼 있을 거야 아마.
아, 그건 지금 한번 바로 까보겠습니다.
어, 한번 까서 한번 봐야 되겠다. 이거 말로만 해서 안 되겠다.
음, 네.
한번 까보겠습니다.
네, 분해를 완료했습니다. 분해 방법은, 음, 그리고 살살살살 벌리면은 뜯어지는데, 뭐, 초보자는 좀, 뭐, 분질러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나사 네 개. 어쨌든, 음, 안 하시는 게 나아요. 어, 이게, 이게 그렇게 세진 않아요.
음, 음,
잘못하면 부러지면은 또 잘 안 다치니까.
음.
우선은 확장할 수 있는 게 메모리.
음.
이 커버를 열면은, 커버 나사 풀어서 열면 여기 이제 슬롯이 한 개 있는 거야.
음, 네, 그 온보드 메모리네. 팔 기가가.
어, 팔 기가는 온이고 요게 아마 삼십이 기가까지 꽂히지 않을까?
그럴 것 같은데, 그럼 애매한 램 사이즈가 되겠다.
음. 음. 근데 아무튼 또 확장되는 게 어디야?
음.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에스에스디가 여기 달려있고, 근데 얘 되게 특이한 게 여기 엠 투 슬롯이 하나 있는데 이 이 점 오 슬롯까지 있어.
어. 음. 그럼 총 세 개의 스토리지.
세 개, 어, 세 개의 에스에스디를 달 수가 있는 거지.
오, 특이하네.
어, 그래서 뭐 저장 장치는 얼마든지 확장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그래픽 편집 같은 거 많이 하는데 성능이 그 정도.
<laughs> 그러니까 애매하다.
<laughs> 아무튼 그래도 용량이 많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거 잔뜩 꽂아가지고 마음껏 쓸 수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에스에스디가 좀 얘네가 특이하게 삼성 거 자기네 걸 달았어.
어, 삼성 게 달려있더라고.
음. 원래 자기네 거 잘 안 달거든요, 얘네.
그러니까요. 얘네 뭐 중소기업체 거 많이 다는데, 그 다음에 뭐 팬은 뭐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이게 전체적으로 엄청 고급스럽진 않아.
<laughs> 음. 음. 음.
그냥 좀 딱 그냥 일반형이야.
어, 일반형.
어, 일반형 수준 딱 유지하는 것 같고, 배터리는 사십오.
어. 그럼 배터리 이거 외장으로 쓰면 오래 못, 못 가겠다.
아, 못 가지.
한, 음.
어, 이거 또 게임하고 이러면은 뭐 한 시간도 안 갈 것 같은데? <laughs> 아, 두 시간 가려나?
게임하면 뭐 최소 두 시간? 두 시간 예상한다. 어, 그리고 뭐 일반 웹서핑 하면은 얘네 스펙보다는 확실히 덜 갈 거예요.
어, 그래도, 그치. 어,
왜냐면 밝기나 그런 거를 사용자들은 더 높게 쓰기 때문에 내가 예상하기로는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그치. 음. 근데 원래 이런 포지션 일반 노트북은 전기 꽂아서 쓰는 게, 어, 그쵸, 그쵸.
음. 어, 이온이나 그램 아니면은 뭐 요거는 휴대에서 오랫동안 쓰는 거를 포기하셔야 되고, 요게 저희가 앞에서 얘기를 안 했는데 와이파이 식스도 지원 안 해요.
아, 맞아. 지금 이거 뜯, 뜯다 보니까 이제 생각났는데, 그것도 지원 안 돼.
왜 최신, 최신, 음. 최신 모델인데, 씨, 와이파이 식스를 빼놔 또.
어. 와이파이 식스는 조금 아쉽긴 하더라.
음. 그래서 내부 구조는 이렇습니다.
그래서, 음. 아, 이게 전체적으로 진짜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좀 애매해.
음. 음. 저희가 시네벤치 성능을 한번 돌려봤는데요. 타이거레이크가
뭐 이게 좀 데스크탑으로 따지면 한 육 세대 정도? 그 정도, 어, 그 정도 수준인데 괜찮은 건지 좀 긴가민가 해.
육 세대 아이 세븐? 음.
좀
이게 저희가 돌렸을 때
생각보다 조금 별로예요.
아니, throttling이 너무 많이 걸려요.
<laughs> 어, 그러니까는 우리는 엄청 기대해서 그런지 몰라도 저희 기대치에는 좀 못 미치는 성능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아이, 아이 세븐에서 그래도
음. 어. 음. 배틀그라운드도 저희가 플레이 해봤거든요. 이게 일육오공 티아이를 장착하고 있어서요. 근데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도 그냥 국민 옵션으로 했을 때
음, 맞아. 조금 빡세게 돌아가죠. 그냥 뻑뻑하게 돌아가는 정도예요.
어, 어, 너 되게 부드럽진 않고, 어, 그냥 플레이 할 수 있는 정도 수준?
근데, 어, 근데 못할 정도는 아니고 뭐 하려면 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어, 온도.
그 다음에 뭐 롤이나, 롤이나 오버워치 같은 건 뭐 여유, 여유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오, 그거는 여유 있게 돌아가고, 온도 보시면은 저희가 이것저것 테스트하면서 온도를 남겨봤는데 최대 몇 도 찍었냐?
최대가 팔십삼 도인데 이거 팔십삼 도도 거의 안 가고 보통은 이제 최대 온도가 거의 칠십육, 칠십팔 뭐 이 정도에서 계속 머물더라고.
머무는 이유가 throttling을 거는 거야.
음, 얘가 일부러 온도를 안 올리게 세팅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씨피유 clock을 낮춰요.
어, 그치, 그치.
그래서 실제 성능이 제대로 안 나오는 거야.
근데 그게 이제 성능이 제대로 안 나온다는 건 단점인데, 이제 소리나 이제 발열이나 이제 고장률 같은 거는 현저히 또 좋아지겠지.
그 쿨러 소리 같은 경우는 어, 게임을 한다고 하면은
그래픽 카드가 돌아가니까.
그 게이밍 노트북보다는 조용해요.
어, 그래도 돌아, 조용하긴 하죠.
어, 쉬 이런 소리?
어. 그 다음에 그래픽 성능을 안 사용하는 그냥 씨피유 작업 같은 경우는 진짜 조용해. 장난 아니에요.
조용한데 뭐 성능을 낮춰서, 성능을 낮춰서 이렇게 애들이 성능을 포기하는 대신 조용함을 잡은 거야.
어, 성능이 떨어져. <laughs> 어, 성능이 떨어져서 조용해. 그래서 게임 안 할 거면은 도서실에서 써도 될 정도의 소음?
어, 그치.
어, 그 정도. 어.
음,
그래서 소음 면에선 되게 만족하는데 성능을 다운시켜서 소음을 좀 잡았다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운드도 한번 들어보자.
아,
좀 싸구려 사운드다.
어, 싸구려 맛이 딱 나네.
<laughs>
그냥 소리는 좀 큰데 음질이 좀 싼마이네, 딱.
음, 싼마이 느낌의 소리입니다.
그냥 막 스피커 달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 막 스피커.
예, 예, 예.
볼륨도 그냥, 그냥 평균.
그냥 그래요. 어, 그래서 뭐 음질 부분은 기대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음, 김 기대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음.
결론 내면,
이거 가격대가 백사십 뭐 근데 그거 할인 가지고 다 받으면 백삼십만 원대까지는 가더라고.
음, 어,
근데 지금 현 시점에서는 가격 대비는 괜찮더라고. 근데 아직까지 십일 세대가 많이 안 나와서 그런 건지 모르는데, 어, 어,
그치, 이, 음, 십일 세대도 많이 안 나오고, 그 내장 그래픽 카드 달린 것들이 얘랑 비슷한 사양들이 한 백만 원 초반?
음, 그치.
한 백십에서 백이십, 삼십 이렇게 하더라고. 근데 얘네 일육오공 티아이가 달린 상태에서 할인받으면 백삼십만 원대잖아.
음, 그치. 최대 다운.
그러면 가성비는 괜찮아. 얘 무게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무게가 이게 일- 뭐 일 점 구, 아까 이 킬로그램예요, 이 킬로그램. 일 점 구구라고 그러는데 이- 대략 이 킬로그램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 정도 스펙에 이 킬로그램짜리가 되게 찾기 힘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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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크기도 되게 얄쌍하고, 음,
음, 스타일도 잘 나온 편이에요. 그러니까 성능에 비해서 뭐 가볍고 휴대성이 좀 있는 편인 거예요.
음,
원래 이 정도 성능은 휴대성을 포기하게 되- 마- 마련인데
음, 음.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노트북?
뭐 하나 뛰어난 것도 없는데 뭐 하나 또 모자란 것도 없어.
어, 어, 그냥 무난한 노트북입니다.
예.
끝.
끝.